안녕하세요, 토백이입니다. 예, 오늘 또 느타리 버섯 산행 중입니다. 어, 여기는 작년에 조금 많이 본 자리인데 여기는 이제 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이쁩니다. 어, 그렇죠? 자, 여기에도 이렇게, 야, 이쁩니다. 이제는 숙주목이 생명을 다 해 가고 있는데, 아유, 자, 여기에도 이제 이렇게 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어, 이 자리는 조금 수분이 좀 많은 자리라, 자, 저기도 있고요. 좀 늦게 나오는 자리입니다. 어, 여지 없이 늦게 이렇게 시작되고 있습니다. 어, 그래도 또 어, 늦게라도 이렇게 나와주니까 어, 감사합니다. 어, 이건 놔두겠습니다. 놔두고 또 다음 기회를 보겠습니다. 또 이렇게 멋진 느타리 버섯이 나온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 오늘 또, 또 이렇게 어, 저의 머릿속에서 그려진 자리에는 이제 이렇게 시작되고 있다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수분이 많은 곳이니까 아무래도 어, 수분이 좀 빠져야 어, 이렇게 발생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어, 아직은 작지만 여기도 다발로 많이 나오는 자리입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또 이렇게 주변을 보고 있는데 어, 이번에는 어, 반가운 자연산 팽이버섯입니다. 어, 자, 여기에는 어, 지금 나와가지고 아주 이쁘지요. 자, 이렇게 이건 조금 더 일찍 나오고요. 어, 또 이렇게 자연산 팽이버섯이 이제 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상태가 아주 좋은 자연산 팽이버섯. 어, 식감이 조금 어, 끓이면은 미끌미끌한 그런 식감을 가지고 있고 굉장히 맛있습니다. 자, 아주 작은 어, 자연산 팽이버섯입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어, 또 이렇게 주변을 보고 있는데 오늘은 그 달랑 한 개나 두 개, 또 아니면 작은 유생 그렇습니다. 여기에 칡넝쿨이죠. 어, 여기는 지금 느타리가 말라서 지금 이제 자연으로 돌아가고 있고, 여기 두 개가 있습니다. 어, 이게 뭐 한 개도 좀 별로 그렇고요. 자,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칡 느타리입니다. 어, 상태는 좋은데 칡 느타리가 또 굉장히 맛있는 버섯입니다. 어, 하지만 이렇게 조금밖에 안 나오니까 그게 문제지요. 자, 오늘은 지금 이 자리는 다시 옮겨 가지고 생자리 쪽에 지금 봤는데, 여기는 지금 제 눈에 올라와서 보니까 저 조건이 그렇게 싹 좋은 조건이 아니어서 다시 지금 옮기고 있습니다. 어, 그 과정 중에 이렇게 칭 그 느타리가 반겨줍니다. 예, 또 주변 열심히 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아무것도 안 보이다가 어, 드디어 하나 봤습니다. 한 나무에가 자, 근데 상태가 그렇게 썩 좋게 보이진 않은데 한번 보고 어, 어, 상태가 좋으면 모시고 아니면 패스하겠습니다. 자, 이건 조금 더 진작에 나와 가지고 이렇게 쭉 저 위까지 와, 다발로 많이 붙어 있는데 상태가 좀 말라 있는 것도 같기도 하고 좀 그렇습니다. 아, 좀 진즉에 와야 되는데 좀 늦게 와가지고 어, 자, 이렇게 어, 지금 이 자리도 생자리입니다. 한 자리 포인트가 보이길래 한번 이렇게 쭉 봤는데 어, 상단 부분은 아무것도 없고 중하단 쪽에가 지금 이렇게 골바람이 분 자리에가 이렇게 다발로 붙어 있습니다. 어, 오늘 또 최선을 다했는데 그래도 또 이렇게 마지막에 지금 찾길에서 어, 별로 안 높은 자리인데 또 이렇게 야, 이렇게 또 이렇게 반겨줍니다. 어, 그러니까 이렇게 열심히 하다가 보면은 반드시 길이 있는 거예요. 없으면은 또 다른 길도 한번 보고 이렇게 하다가 보니까 어, 조금은 타이밍이 좀 지난 느타리이지만 어, 그래도 이렇게 다발로 보여주니까 진짜 고맙습니다. 어, 오늘 또 제가 최선을 다했습니다. 어, 오늘 더덕 몇 뿌리 보고 생자리에서 또 이렇게 멋진 느타리 버섯입니다. 아, 저 위에는 상단에 있는 것들은 상태가 좋을 것 같고 지금 여기치도 그 좋게 보입니다. 하지만 어, 전반적으로 상태가 빨리 나와 가지고 어, 조금 그렇습니다. 어, 한번 올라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